맛있게 드셔요. 아침에 맛있게 잡사. 어르신도 맛있게 드시고요.
좋은 거 구했네.
예, 예. 맛있게 드세요. 아침에
이거
얼른 잡사. 맛있게 잡사. 우리 아침에도 잡수고.
좀 닦아줘.
오, 맛있게 잡사 어르신. 아침에도 맛있게 드시고. 예.
안 먹어요.
예, 예. 맛있게 드셔요. 예.
이거 누가 가져가야 돼.
아니야, 그 누가 오시면 앉으시면 돼요. 예. 앉으시면 돼요. 맛있게 드세요.
아니에요. 저쪽에 있어요. 저 원집사님한테 가면 돼요.
여보카요? 예. 고생하셨어요. 잠깐만요. 사장님 잠깐만. 아니, 옆으로 쓰세요.
그냥 가서 드시면 돼요.
이제 우리 성도님들 연세 드신 분 계시거든요. 지금 들어오시니까 잘 부탁드려요. 사장님, 오늘 수고하신 사장님 수고하셨어요. 사장님 고생하셨어요. 우리 권사님, 윤 권사님 맛있게 드세요. 강 권사님도 권사님도.
여기 세 자리 더.
맛있게 맛있게 드세요.
고기 많이 나와 있어요. 고기 많이 드세요.
예. 집사님, 요 자리에 가서 앉으셔요. 여기 태워주시고 얼른 갖다 드리세요.
식사 채워주시면.
아니, 여기 드시는 거 치워주시고 갖다 놔주세요. 드시는 거 치우시고. 예, 치우시고.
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여기 자리 많은데.
여기 한 분 들어오세요, 한 분.
여기 한 자리 있어요. 한 자리 있어요.